클릭 감사합니다. 삶테크티비 김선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임대료 안 깎아주면 불공정 위법, 코로나 종식은 K방역 홍보가 아니라 백신 접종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적으로 지금 날씨가 매우 추운데요. 영하 십 도 이하, 이하로 매우 추운데요. 추운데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특히 코로나에 노출되지 않도록 각자 위생관리를 잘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위기 또 소나기는 항상 피하고 봐야 됩니다. 자, 내용 말씀드리면 문 임대료 공정, 공정, 임대료 부담 공정한가 이렇게 돼 있죠. 임대료 부담이 공정한가. 자, 이것을 엉뚱하게 임대료를 공정이라는 잣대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고통 분담 강조, 반발 목소리도 임대료 안 깎아주면 입법, 문 임대료 공정론 아슬아슬한 이유, 임대료 인하 입법 논란, 고통 분담이냐 이연 소지냐. 자, 선진국 백신 사활을 걸 때 K방역 홍보에만 천이백억, 문 삼 단계는 마지막 수단, 야 천이백 들여서 K방역 홍보하더니, 자, 선진국들은 오래전부터 백신 쟁, 쟁탈전을 벌여서 인구의 두 배 내지 다섯 배 규모 백신 약 삼십칠억 명 분량을 계약을 체결한 상태로 지난 십이월 팔일부터 이미 영국에 이어서 미국과 유럽연합, 캐나다, 호주, 일본 등 주요 선진국들은 이달 중 또는 다음 달부터 국민접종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들 국가는 임상실험 최종 결과가 효과가 검증된 화이자 백신이라든지 모더나 같은 백신을 넉넉히 확보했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임상실험 결과라든지 에프디에이 승인이 내년 연말이나 가능하다고 알려진 천만 명 분량, 그것도 아스트라제네카, 제네카 백신을 구매 계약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내용이죠. 자, 본질적인 자, 예방접종과 이것에 집중해야 되는데 홍보만 한다는 것입니다. 자, 매우 심각한 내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영업이 제한 금지되는 경우 매출 급감에 임대료 부담까지 고스란히 짊어야 하는 것이 과연 공정한 일인지에 대한 물음이 매우 뼈아프게 들린다라고 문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은 십사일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지원을 언급하면서 이같이 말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이 이루어지면 대부분 사업장이 셧다운 조치를 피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고통 분담을 강조하면서 사실상 임대료 제한을 공론화한 건데요. 자, 본질적인 거, 자, 코로나 백신을 맞아서 이것을 없앨 생각을 안 하고 엉뚱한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문은 십삼 일 코로나 신종바이러스와 관련 지금 확산세를 꺾지 못하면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도 검토해야 되는 중대한 국면이라고 말했는데, 이것을 누가, 누가 만들었냐는 것이죠. 이날 영 시 기준으로 코로나 신규 확진자는 천삼십 명으로 국내 코로나 환자 발생한 지난 일월 이십이일 이후 최다 기록을 기록 경신했고요. 자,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칠천삼백만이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엄청 하루에 한 사십만 명 정도 신규 확진자가 생기고, 자, 사망자 수도 백육십이만 명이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사만 삼백육십사 명이 확진자가 되었고 사망자 수는 육백만 명이 이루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 검증, 총 검사 수가 매우 낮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검사 수를 줄이고 늘려가지고 확진자 수를 조절한다는 그런 의심을 심각하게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몇 명을 검사했는데 몇 명이 확진되다, 확진율은 얼마다, 이것이 중요할 텐데 이것을 마음대로 조정한다는 것입니다. 자, 영국 정부가 코로나 백신 접종을 시작한 지난 십이월 팔일 우리 정부는 코로나 백신 도입 계획을 발표했는데, 자, 여기는 접종을 시작하고 도입 계획을 발표했는데 내년 이, 삼월 백신 일 차분 도착을 시작으로 국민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된다는 사천사백만 명 접종 물량을 늦어도 내년 연말까지 확보할 것이라고 계획을 얘기했다는 것이죠. 영국에서 미국과 유럽연합, 캐나다, 호주, 일본 등 주요국은 이달 중 또는 다음 달부터 국민 접종에 들어가는데, 이들 국가는 임상실험의 최종 결과에서 효과가 매우 검증된 화이자, 모더나 같은 백신을 넉넉히 보급하고 지금 접종 중에 있다는 것인데, 자, 내용이 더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용은 더 심각하다는 것인데, 백신 공동구매 구매 국제기구인 코백스 퍼실리티와 화이자, 모더나 등 다국적 제약회사 네 곳으로부터 전체 물량이 들여오는데 에, 길게는 일 년 걸린다는 것입니다. 현재 백신 제조 회사 간 국가 간 계약이 완료된 백신 구매량은 전 세계적으로 삼십칠억 명 분량이라고 하는데, 이 가운데 우리나라는 영 점 삼 퍼센트도 안 되는 천만 명 분량만 겨우 체결했고, 이런 상황에도 천천히 접종을 정부 전략이라고 말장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국민을 호도하는 것인데, 백신은 코로나 종식이 가장 확실한 해결책이 되겠습니다. 선진국이 이렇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백신 쟁탈전을 벌여서 인구의 두 배에서 다섯 배 규모 백신을 이미 확보해 둔 것도 이 때문인데, 그런데 우리나라는 여태 국민의 팔십오 퍼센트 분량을 확보조차 자신하지 못하고 있고 그동안 뭘 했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K방역 자화자찬에 천이백억만, 천이백억만 쓴 것이죠. 어, 박 그 보건장관은 물량을 충분히 확보하되 접종은 천천히 하겠다는 것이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접종 전, 저, 백신 접종이 언제 될지 모른다는 얘기가 되겠고, 일 년 내에 사천사백만 명 백신 확보 자체가 불투명하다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선구매 계약 체결도 도입이 확실한 백신은 현재로서는 천만 명 분량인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하나뿐이라는, 하나뿐이라는 것이고, 그나마 이 백신은 최종 임상실험을 아직 통과하지 못한 상태고, 정부가 백신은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후반기에나 아, 이렇게 에프디에이 승인이 가능한 걸로 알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심각하죠. 아직 임상실험도 에프디에이 승인도 받지 않은 것을 천만 명 겨우 확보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 상황에서 선진국부터 오래전부터 준비한 백신 접종을 차근차근 진행시키는데 백신 확보도 못한 우리나라 정부는 오늘도 K방역 자랑이고 홍보비 천이백억 들여서 자화자찬에 몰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백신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는 마당에 이 정부가 확보하겠, 확보하겠다는 백신은 내년 후반기에나 에프디에이 승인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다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서 방역에도 대실패, 백신 확보에도 대실패한 재앙인 것이 되겠습니다. 아, 중국인 입국 제한이라든지 코로나 백신 확보와 코로나 해결을 위한 본질적인 내용은 해결하지 않고 코로나를 그야말로 정치적으로 어, 이용할 생각밖에 없는 것으로 어, 보입니다. 자, 상가 임대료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이것을 공정이라는 얘기를 해죠. 문은 공정. 자, 상가 임대료를 공정한가? 고통 분담 강조의 반발 목소리. 자, 임대료 공정론 아슬아슬한 이유. 자, 상가 임대료는 임대차인 간의 사적 계약 영역이죠. 국가가 간섭할 영역이 아닌 것입니다. 사적 공, 사적 영역에 공정이라는 엉뚱한 잣대를 갖다 댄다는 것이 그야말로 황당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들의 신념과 생각이 온통 사회주의적, 공산주의적이다 보니까 자본주의 기본 원리인 자유시장 경쟁에 들어갈 틈이 없을 것입니다. 자, 더불 어, 이동주 의원은 이날 사회적 거리두기로 집합금지 조치 같은 사업장은 이날 기간 임대차를 내지 않도록 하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 일부를 개정안을 이른바 임대료 멈춤법이라는 것을 대표 발의했는데, 자, 이것에 따르면 집합금지 업종에는 임대인이 임대를 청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집합금지, 집합금지 업종에는 임대인이 임대를 청구할 수 없고, 집합 제한 업종에는 기존 임대료 이분의 일 이상 청구하지 못하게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황당하죠. 하지만 이를 두고 과도한 재산권 침해라는 지적과 함께 생계형 건물주는 다 죽으라는 얘기냐라는 비판이 나오는데, 문은 착한 임대운동 확산을 위한 정책적 지원, 코로나십구로 인한 부담 완화를 위한 사제, 세제와, 세제와 금융지원 확대 등 노력을 강화해 주기 바란다면서, 그러나 여기에 머물지 말고 한 발 더 나가는 고민이 필요하다고 말했는데, 이어 모두가 고통을 분담해야 하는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약자에게만 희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고통 무게를 함께 나누고 정부와 책임과 역할을 높여갈 방안에 대해서 자, 이렇게 해봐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얼마나 황당한 것인지요. 자, 정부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방역은 하지 않고 홍보만 하고 이것을 엉뚱하게 상가 주인한테 떠맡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적으로 나누는 것이죠. 임대료 책정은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체결하는 사적 영역이죠. 그러나 현 정부는 임대료 대해서 코로나를 고려해서 적극적으로 개입해왔고, 대표적인 게 이른바 착한 임대인 운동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해, 자, 코로나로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업이 어렵기 때문에 돈 많은 임대인, 임대료를 받지 않거나, 아, 낮, 받지 말거나 낮춰야 한다는 논리인데, 자, 이렇게 홍보한 것까지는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강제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지난 이월 착한 임대인 운동이 적극적으로 확산되길 기대한다. 이거 정부가 나서서 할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착한 운동, 임대인 운동이 전국 곳곳 시장과 상가로 확산되고 있고, 은행과 공공기관도 자발적으로, 자, 비발, 비자발적이죠. 사실은 상가 임대를 낮춰서 고통을 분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착한이라는 말에서 보듯이 임대로 인한 선, 또 임대료 인상은 악이라는 특유 이분법을 이용한 것입니다. 이번 앱은 한 발 더 나아가 임대료 공정론까지 거론한 것입니다. 이 공정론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우리가 한 방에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착한 임대인 세액공제 제도는 지난 코로나 확산으로 경제활동이 위축되면서 어, 지난, 지난 소상공인과 영세사업자의 타격이 속출함에 따라서 이천이십 년 발표한 정부 대책인데, 상가 임대차 건물 보호법에 따르면 상가 건물의 임대차인은, 임대인은 자발적 소상공인 임차인의 임대를 인하하는 경우 그 인하액의 오십 퍼센트를 임대인 소득세 및 법인세에서 세공제하는 것인데, 다만 계약기간 중 일정한 기간 내 임대료라든지 보증금을 인상하는 경우에는 공제액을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착한 임대인 세공제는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적용 방침이었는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로 한 차례 연장됐고 다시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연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문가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성태윤 연세대 경제학부 교수는 중앙일보와의 통화에서 최근엔 공실도 늘고 대출 이자 부담 때문에 적자를 보는 임대인도 적지 않다. 임대를 무작정 강자로 규정해서는 더 일이 꼬일 수 있다는 것이고, 오히려 실제 제도를, 임대료를 내기 힘든 자영업자를 정부가 직접 지원한 게 낫다고 말했고, 특히 성 교수는 문제, 문의 공정 발언에 대해서 기부를 좋은 일이라고는 할 수 있지만 공정한 일이라는 것이 강요 아닌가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것은 공정이라는 잣대를 전혀 댈 수 없는 얘기죠. 자, 교수기 때문에 자, 상당히 유화적으로 표현을 썼습니다만, 자, 헌법학자 장영수 고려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도 여력이 되는 임대인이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깎는 건 문제가 안 되지만 정부가 나서서 임대료를 아예 못 받게 하거나 제한하는 것은 재산권에 대한 본질적인 침해로 볼 수 있다면서 특히 이혼의 법안에 대해서는 이혼 소지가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자, 이혼, 이혼이고 뭐고 애들은, 이들은 막 하고 있습니다. 장성철 공감과 논쟁정책센터 소장은 코로나 재산, 재확산으로 위기에 몰린 자영업자의 원성을 피하기 위해서 임대료 부담을 환기시키면서 현 정부의 방역 실패 책임을 교묘하게 임대인에게 떠맡기는 것이 아닌지 의심스럽다라고 했습니다. 야권은 비판 대열에 가세했고, 배준영 국민의힘 대변인은 대통령의 발언은 임대를 받지 말라는 무언의 압박인가 라면서 온 국민이 힘을 모아서 난관을 극복해야 할 시기에 임대인과 임차인을 또 편가르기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지적으로 보입니다. 임대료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체결하는 그야말로 사적 계약의 영역입니다. 법률로 사적 계약을, 계약을 제한하는 것은 위헌이라는 주장도 만만치 않고 이것을 공정이라는 엉뚱한 들이대면, 잣대를 들이미는 것은 그야말로 황당할 뿐이죠. 자, 이것은, 이것을 정부가 개입하면 또 다른 자, 부작용이 낳게 마련입니다. 아, 지금 정부는 K, 코로나 K 방역 홍보가 아니라 코로나 조기 종식을 위한 화이자 백신 등 코로나 백신 확보에 목숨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